비트코인 가격 하락 우려에도 불구하고 반등을 보여주었는데요. 비트코인의 반등의 이유는 무엇이라 할 수 있을까요?
어, 맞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백 케이 가까이 올라오면서 지금 큰 반등세를 보였죠. 어, 저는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최근에 있었던 금리나 관세 같은 그런 하락 논리에 대해서 이미 많은 부분이 가격에 반영이 되어 왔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반등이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일어나진 않았지만 일어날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나 불안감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가격에 반영이 되는 것을 저는 선반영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고위험 자산의 큰 특징으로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은 더 이상 나빠질 재료가 나오지 않는 구간, 혹시나 더 나쁜 뉴스가 나와도 이미 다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가격 하락은 제한적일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단기 바닥으로 형성되는 흐름이 나오기 쉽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의 구조를 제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수요와 공급의 관점에서 말씀드려 볼게요. 수요는 저희 시장에서 매수하는 매수자들일 것이고, 공급자, 그러니까 매도 압력을 주는 사람은 이미 비트코인을 매수한 사람들일 거예요. 그리고 또 비트코인을 채굴한 채굴자들이 있죠. 어, 비트코인 이미 매수했던 비트코인 보유자들에 대해서 저는 육 개월 기준으로 장기와 단기로 구분해요. 이러한 장기나 단기 보유자들에 대한 움직임을 한번 확인해 보려 합니다. 제가 가져온 on-chain 지표를 보시면 이것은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들 물량을 거래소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고 들어오는 기간을 분류별로 보여주는 on-chain 지표예요. 육 개월 이상 장기 보유자들에 대한 on-chain 지표를 보시면 고점에서 일부 거래소 안으로 다시 들고 들어와서 매도한 흔적은 있지만 이후로 매도세는 크게 보이지 않고 있죠. 그래서 장기 보유자들은 비트코인을 계속 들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반대로 단기 보유자들을 보시면 단기 보유자는 장기 보유자와는 반대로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큰 물량이 들어오면서 매도세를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바닥 구간에서 큰 물량이 들어와 매도를 하면서 시장에서 말하는 일명 개미 손절의 형태로 흘러온 흔적이 그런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채굴자들에 대해서 보여주는 on-chain 지표로 가져왔는데요. 보시면 상단의 바를 보면 초록색 바가 보이실 겁니다. 초록색 바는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거래소 안으로 들고 들어오는 입금 물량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보시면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서서히 입금하는 물량이 감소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어, 현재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채굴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백이 케이 위에 올라갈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백 케이 아래에 있는 시장에서는 채굴자들이 채굴을 하면 할수록 손해이기 때문에 채굴자들로 인한 비트코인 매도세는 감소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비트코인은 구조상으로 어, 이러한 매도 압력, 공급 압력이 줄어든 상태고 매수세가 조금만 들어와도 가격이 쉽게 튀어오를 수 있는 구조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반등의 키포인트를 매수세의 증가가 아니라 매도세의 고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비트코인 거래소 보유량을 보여주는 on-chain 지표입니다. on-chain 지표를 보시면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거래소 보유량은 계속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죠. 누군가는 사고 누군가는 팔 텐데 그런 과정 속에서 계속 거래소의 보유량이 감소했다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누군가 비트코인이 더 많이 사서 거래소 밖으로 가지고 나갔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저는 이해됩니다. 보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물량은 누군가의 매집이었을 거고, 저는 저러한 매집이 고래들이, 개미들이 공포를 느끼는 구간에서 조용히 분할로 매집을 해왔고, 저런 흐름이 곧 비트코인의 바닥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선물 많이 하시죠? 그래서 선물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숏 포지션들이 계속 쌓여왔고, 하지만 비트코인이 반등하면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았죠. 최근에 이러한 흐름 속에서 숏 포지션들은 포지션을 손절하거나 혹은 청산하면서 이러한 정리하는 흐름이 오히려 매수 압력으로 작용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흐름을 내 판단이 틀렸구나를 인정하며 숏 포지션을 정리한 사람들의 매수세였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비트코인 반등에 대한 제 생각은 비트코인의 반등은 매수세로 오른 반등이라기보다 더 이상 팔 사람들이 없어졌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이 이제 본격적으로 바닥을 찍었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비트코인 가격 바닥에 찍은 것일까요? 비트코인의 하락의 끝은 어디라고 보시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좀 크게 반등하고 있죠. 하지만 저는 어, 현재 구간을 바닥 가능한 구간이지 바닥 확정 구간으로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현재 구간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요, 주요 지지 구간이었음에는 분명합니다. 아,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런 하락을 이끌 추가 매도 에너지는 크게 둔화된 상태고요. 하지만 정말 바닥이 나오기 위해서는 사람을 지치게 하는 횡보와 공포를 동반한 retest, 이 두 가지 중 하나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매도 동기의 소멸이 필요해요. 어, 매도 동기의 소멸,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팔 이유가 없어져야 돼요. 어, 이건 가격의 문제가 아니고 과거를 돌이켜봤을 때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혹은 금리 인하 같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매수한 이유, 다시 매도할 이유가 없어지는 그런 시기에 비트코인은 크게 상승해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비트코인을 산 이후에 이것을 며칠, 몇 주, 몇 개월 들고 있을 그런 모멘텀을 만들 만한 이유가 부족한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격과 그런 문제에 떠나서 심리적인 요소를 확인해 볼 때 시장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개미가 포기할 때가 진짜 바닥이다. 과거를 보면 개미들은 이게 항상 바닥일까라는 의심을 해왔고, 하지만 뒤돌아봤을 때 그 구간이 꼭 바닥이었죠. 하지만 지금 구간은 개미들이 어, 이 구간이 바닥이지 않나? 라는 의심이 상당히 강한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심리적인 요소를 한번 부셔버릴 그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간단하게 제가 프랙탈 느낌으로 말씀드려 보려 해요. 가져온 차트는 과거 이천이십사 년도 삼 분기 오십 케이 구간의 바닥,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팔십 케이 구간의 바닥을 제가 간단하게 숫자로만 표시해왔는데, 보시면 바닥 구간을 세 번 지지했던 흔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바닥 구간에서는 저는 크게 지지할 수 있는 구간이 아직 세 번 정도 나오진 않았다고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한테는 한 가지 과제가 주어집니다. 과연 현재의 형태를 과거에 비추어 봤을 때 이, 이 구간이 바닥으로 용인될 수 있을까? 이게 지금 비트코인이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저는 보입니다. 물론 또 다른 바닥의 형태를 그릴 가능성도 있죠. 어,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에 비트코인이 바닥 구간을 형성했을 때 이전 바닥 구간 부근에서 retest 형태의 바닥을 찍고 다시 크게 상승장을 이어왔던 흐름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똑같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되 제가 생각하는 거는 시장이 용인될 만한 그런 바닥의 형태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리플의 가격이 가파른 상승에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를 했지만 가격이 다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플의 가격이 다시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보시고 리플의 가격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일단 리플이 최근에 큰 급등을 보였습니다. 저는 이런 급등에 대해 먼저 짚고 넘어가 보려 해요. 리플 급등에는 먼저 시선의 변화가 제일 주요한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 리플은 과거에 리플랩스와 에스이씨 간의 재판으로 인해 언제 터질지 모르는 법적 리스크를 가진 그런 코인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큰 물량을 들고 버틸 수도 없었고 자그마한 이슈에도 가격이 크게 변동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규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된 메이저 코인으로 분류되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급등의 두 번째 키포인트로는 비트코인과 같이 파생상품 선물시장에서 과도한 숏포지션의 누적이 지속되어 왔고, 이러한 숏포지션의 지속이 한 번에 청산되면서 급등 형식의 매수세를 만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져온 on-chain 지표를 보시면 리플 숏 포지션 청산 물량을 보여주는 on-chain 지표입니다. 음, 하락 과정에서 작년 시월부터 십이월에 걸친 세 달 동안 큰 물량이 청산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이번 급등에서 큰 물량이 청산되면서 오히려 이러한 leveraging에 대한 청소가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급등 이후 마지막 세 번째로는 리플 이티에프 유입세와 고래 매집에 대해 말씀드려 볼 건데요. 리플 이티에프가 작년에 출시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중순 이후 지금까지 리플 이티에프는 꾸준한 매집세를 보여왔습니다. 어, 이티에프 출시 덕분에 이러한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경로가 생겼고, 이러한 경로는 리플 같은 코인에게 가격적으로 엄청 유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다음 표는 현물 이티에프 흐름을 보여주는 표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리플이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지속적으로 물량은 매집되어 왔고, 이번 급등 이후에 일시적으로 한번 매도세를 보였지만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기관의 매집세는 지금도 꾸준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의 꾸준한 매집세, 저는 이것이 리플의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리플 거래소 보유량을 보여주는 on-chain 지표를 제가 하나 더 들고 왔는데요. 보시면 리플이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거래소 보유량은 지속적으로 감소했고, 저 말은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는 계속 매집을 해서 거래소 밖에 지갑으로 이체하면서 보유 물량을 키워왔다라고 생각됩니다. 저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저런 흐름 또한 리플의 급등세의 한 가지 요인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리플 가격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 건데요. 어, 리플은 최근 급등해서 말 그대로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했고 아이피오가 무산되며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러하듯이 시장 이슈에 대해서 정말 큰 가격 흐름을 보여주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핵심 세 가지에 대해서 저는 리플의 앞으로의 가격 전망에 큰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규제 불확실성의 해소예요. 리플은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 들어오지 않고가 정말 큰 의미가 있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규제가 명확해질수록 기관 자금은 앞으로 더 지속적으로 유입될 거고, 이러한 기관 자금의 유입이 리플 가격의 핵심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규제의 명확성, 리플의 가장 큰 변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리플의 실제 사용입니다. 리플은 실제적인 가치가 있는 코인이죠. 투자 자산이 아닙니다. 결제 인프라로서의 가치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리플 결제 증가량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는 기관과 은행 사이의 실사용, 그리고 세 번째로 파트너십 확장, 어, 이로 인한 리플의 생태계 확장, 이런 흐름이 리플 가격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을 통해 리플의 실제 수요가 증가해야 리플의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는 시장 전체의 흐름입니다. 어, 유동성이 암호화폐로 들어오는 흐름이 중요하고, 어, 리플이 코인인 이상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러한 가격 방향은 리플 가격 형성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리플의 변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확인해 봤는데요. 그래서 도대체 이천이십 년 가격 전망은 어떻냐? 저는 리플 규제와 또는 crypto 시장의 흐름에 따라 강세, 죽세, 중립, 약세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로 생각합니다. 자, 가져온 차트를 보시면 리플의 가격을 간단히 표시한 그런 차트인데요. 리플은 큰 수렴을 이뤄왔고 그 수렴이 터지면서 가격 반응을 보인 그런 코인입니다. 최근 일 년간 이런 박스 형태로 흘러왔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규제와 암호화폐 시장 흐름에 따라 저 박스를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빠질지 혹은 저 박스 흐름을 이어갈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제 마지막 한마디로 남겨보자면, 이번에 아이피오 무산과 함께 리플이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아이피오는 사실 어떠한 날짜와 일정, 공식적인 공지가 없었던 그런 이벤트예요. 하지만 가격은 움직였죠. 이러한 가격 움직임은 앞서 말씀드린 시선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이러한 시선의 변화는 분명 리플 자산의 성격을 변화시킬 것이고, 리플이 투자 자산이 아니라 앞으로 메이저 결제 인프라로서의 그러한 디딤돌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 시점인데요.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이유는 무엇이고 이십육 년 이더리움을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어, 이십육 년 이더리움을 주인공으로 보는 분들이 참 많죠. 이더리움의 기대가 왜 커졌고 왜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더리움에 대해 주목하는지 자, 간략하게 하나로 요약해 보려 해요. 이더리움은 블록체인이라는 네트워크죠. 그래서 사용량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용량은 코인 가격의 활성화로 직결될 것이고, 어, 이거에 대한 예시로 제가 간략하게 하나 말씀드려 볼게요. 어, 다들 밈코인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밈코인 어떠한 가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유행처럼 퍼진 그런 코인이죠. 하지만 가격이 정말 크게 올라가면서 시바이누, 도지코인 같은 그러한 급등 형태로 크게 올라간 코인들이 많습니다. 어, 저는 이런 게 다 관심도가 그에 따른 활성화로 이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다 가격으로 이어진 사례라고 저는 보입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사용량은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사용량이 얼만큼 되는지를 한번 제가 표로 가져왔는데요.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이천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상승해 오고 있어요. 분명히 저러한 네트워크 활동량의 증가는 이천이십 년도에 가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네트워크이기 이전에 인프라로 저는 생각해요. 어떤 인프라냐면 스테이블 코인 결제도 그렇고 DeFi 혹은 알더블유에이라 불리는 토큰화, 어, 그런 모든 흐름이 다 이더리움 기반에서 흘러가는 구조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앞으로 업데이트가 진행될수록 이더리움 위에서 구동되는 정말 많은 코인들이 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그러한 가격의 반응은 이더리움으로 몰릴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리플 이티에프와 동일하게 기관 자금이 제일 중요하죠. 최근에 뉴스가 나와서 다들 아실 건데 이더리움 이티에프와 관련된 뉴스가 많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기관 자금의 경로로 연결될 거고, 어, 이러한 staking 관련 이티에프 규제가 풀리면 안정성을 우선시하는 기관 자금이 들어오며 이 또한 이더리움의 가격과 연결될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십육 년 눈여겨보아야 할 가상자산 트렌드는 무엇이고 어떤 코인을 눈여겨보면 좋을까요?
이천이십육 년도는 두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유동성이고 두 번째로는 미국의 중간선거죠. 어, 유동성에 대해 말씀드려보면 과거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유동성이 풀기 시작하면서 저희들이 기억하고 있는 정말 큰 불장이 왔었죠. 그래서 최근 흐름 보면 금리 인하가 지속되어 오고 있고 미국의 긴축 또한 종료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대감을 먹고 사는 암호화폐 같은 고위험 자산시장의 경우 이러한 기대감에 아마 크게 반응할 것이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국의 중간선거인데요. 트럼프 일 기 때 이런 증시의 상승은 중간선거 전에 정치적인 수단으로 사용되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트럼프 이 기 때 또한 증시의 상승이 정치적인 수단으로 사용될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의 핵심은 미국이고 미국에서 정치와 정책에 대한 변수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와 직결된 인물 단 한 명, 아마 다들 아시는 인물일 겁니다. 바로 트럼프죠. 어, 비트코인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고 가상자산 전반에 대한 규제 완화 가능성을 매 인터뷰에서 말하며 이 중에서도 한, 한 가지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채굴과 비트코인 산업이죠. 미국은 미국의 산업정책, 에너지 정책, 금융정책, 그 모든 정책을 비트코인 하나와 엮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공식이 있어요. 바로 트럼프는 친암호화폐 정치적 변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정책의 방향성이 친암호화폐 쪽으로 흘러갈 거고, 그러한 수혜는 분명히 비트코인으로 향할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과거처럼 아무 코인이나 다 오르는 그런 규제 없는 불장은 이젠 좀 힘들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티에프처럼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경로가 생겨왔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막대한 자금이, 기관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 들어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관 자금이 어디로 향하냐가 곧 코인의 상승과 직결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관 자금, 어, 그럼 기관의 선택이 중요하겠죠. 기관의 선택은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렇게 되면 리스크가 제일 작은 코인을 택할 거고, 또한 방어력이 제일 높은 코인을 선택할 거예요. 그러한 코인이 뭐냐 하면 그것 또한 비트코인일 겁니다. 어, 기관자금 이티에프죠. 이티에프가 만들어지면서 어, 앞으로 시장에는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구조가 형성될 거고, 이러한 돈이 들어오는 구조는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비트코인에게 활발하게 작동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어, 여기에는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가 겹쳐요. 트럼프의 메시지는 매 인터뷰마다 말하는 것처럼 동일합니다. 바로 미국에서 만들고 미국에서 생산하고 미국에서 통제한다. 이 논리에 가장 잘 들어맞는 가상자산 과연 무엇일까요? 미국 내에서 채굴이 가능하고 미국 에너지와 산업 연결되고 미국 금융 시스템과 미국 제도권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자산, 앞서 말씀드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비트코인이에요. 그래서 어, 이러한 스토리가 만들어지죠. 비트코인은 미국에서. 어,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과 관련한 비트코인 인프라, 비트코인과 관련된 기관 수급에 대한 이러한 섹터가 제일 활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섹터를 고른 이유는 하나 더 있어요. 알트코인 사이클과의 관계예요. 알트 상승장은 항상 비트코인 이후에 왔죠. 그래서 가장 앞단에 있는 섹터를 잡는 게 좋고 가장 효율적인 전략일 거라 생각해요. 여기에는 세 가지가 포함됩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그 자체, 두 번째, 비트코인 채굴과 그와 관련된 에너지 인프라, 세 번째, 비트코인과 그 아래에 있는 생태계인 비트코인 레이어 투, 이렇게 세 가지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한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화려하지는 않지만 지속적입니다. 빠르지는 않지만 항상 뒤에서 묵직하게 반응해 왔고, 정책, 이티에프, 미국 산업 서사와 겹치고 모든 알트 사이클의 출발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섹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큰 가상자산의 등락폭으로 투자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은데요. 가상자산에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떤 전략을 투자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근에 하루에도 몇 프로씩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정말 시장 참여자를 많이 괴롭히고 있죠. 이렇게 순식간에 바뀌는 시장 분위기 속에서 비트코인은 매매하기 정말 쉽지 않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상자산 투자란 방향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의 구조를 이해하고 구조에 대응하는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제가 가져온 표를 보면 과거에 비트코인이 상승 또는 하락하는 과정을 구간별로 분류한 차트인데, 보시면 한 번 오르면 몇천 프로씩 오르고 빠질 때는 시장이 정말 떠나가고 싶은 만큼 크게 무너지죠. 그래서 투자를 하기 전에는 한 가지를 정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있는데, 가격이 급등하면 뒤늦게 따라 들어가고 급락하면 공포에 손절하거나 시장을 아예 떠나는 패턴입니다. 이유는 참 단순합니다. 자신만의 전략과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과연 이 투자가 장기인가 중기인가 혹은 장기적인가, 그것부터 접근하셔야 됩니다. 장기 투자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장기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이라면 분할 매수와 시간 분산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한 번에 전액을 매수하기보다는 시장이 조정이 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분할하면서 매수하고, 어, 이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이 바닥인가를 맞추지 않고 바닥과 이런 가격에 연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모아가는 그런 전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시간 분산, 시간을 나누어 평균 단가를 전략하는 전략이, 평균 단가를 관리하는 전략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가져온 표는 비트코인 사 년 동안 하루에 십 달러씩 모았다면 과연 어떠한 결과가 있을까에 대한 표인데요. 어, 사 년 동안 총 투자액은 만 사천 불 정도 될 것이고, 이걸 현재 가치로 보면 삼만 사천 불에 달합니다. 이걸 수익률로 표시하면 백삼십이 퍼센트. 어, 시중은행에 있는 일반적인 이자율과 비교했을 때 정말 저는 투자가 맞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월가에 피터 린치라는 정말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한 말 중에 투자는 인플레이션을 이기기 위한 수단이다 라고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저는 시장에서 투자하는 가장 큰 목적은 어, 이러한 물가 상승률 혹은 인플레이션 이기기 위한 가장 첫 번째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아마 이런 이야기가 많을 겁니다. 장기 투자, 비트코인 정말 많이 올랐고 지금 백 케이 근처에 있는데 지금 하기엔 늦는 거 아니냐. 제가 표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보시면 비트코인이 고평가 혹은 저평가되는 구간을 간단하게 분류한 표입니다. 표를 보시면 비트코인은 과거 이천십일 년에 출시된 이후에 지금까지 십 년 넘는 기간 동안 계속 올라왔고 지금도 계속 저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 지금 늦은 거 아니냐란 질문을 하는 지금이 아직 저점일 수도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다음으로는 중기 투자에 대해 말씀드려 볼 건데요. 중기 투자는 장기 투자와는 다르게 시장 흐름과 돈이 어디로 가는지 자금 이동, 이 두 가지가 중요해요. 다들 알트 상승장을 한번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모든 코인이 한 번에 올라가진 않아요. 비트코인이 올라갔다가 그 다음 메이저 알트, 그 다음에 이제 각 테마 알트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장의 중심에 있는 테마가 어떤 테마이고 그 다음에 갈 테마가 어떤 테마인지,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를 캐치하는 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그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단기 투자에 대해 말씀드려보는데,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좀 현실적인 조언을 남기고 싶습니다. 단기 투자를 할 때에는 중기 혹은 장기 투자와는 다르게 당장의 수익률보다는 리스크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손절 기준, 매수 비중, 그리고 매매를 쉬어야 할 때 그런 기준이 가장 중요하고, 이런 기준이 없으면 단기 투자를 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것은 매매가 아니라 도박에 가깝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중기, 단기 투자를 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공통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가상자산 시장은 항상 기회가 있는 시장이에요. 지금도 아직 기회는 남아있죠. 하지만 그렇다 해서 모든 순간이 기회는 아닙니다. 안 하는 투자도 전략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상자산 투자는 얼마나 빨리 벌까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살아남을까의 문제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